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라고 하죠. 그 의미는 여러분도 잘 알 거예요. 어, 젊어서 고생 좀 해봐야 어, 삶의 맛도 알고 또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그것도 알고 또 이렇게 마음이 단단해져서 음, 어떤 큰 어려움이 있어도 잘 극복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큰 경험이다. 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뭐 다 비슷한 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떤 어려움을 겪고 나서는 더 단단해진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비슷한 말이 또 이렇게 철은 에, 이렇게 그 불로 달궈지고 물로 식히고 그 많이 두드리고 그렇게 온갖 이제 고생을 해야지 철이 단단한 철이 돼서 예리한 칼이 될 수 있다라고. 쓰여짐이 있으려면 그렇게 불로 달궈지고 물로 식혀지고 그리고 쇠로 맞고 <laughs> 엄청 두드려 맞고 그래야지 쓰여짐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것 다 비슷한 말이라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젊어서 고생이라고 하는데 몇 살까지가 젊은 거지? 몇 살까지가 젊은 걸 거야, 이게. 여러분들은 젊어요? 늙었어요? 늙었다 하면 싫죠? <laughs> 나이가 팔십이 먹어도 늙었다 하면 싫어. 우리는 또 이런 말도 하죠. 팔십 도 청춘이다. 팔십 도, 구십 도, 마음만은 청춘이다. 라고. 마음만은 이팔 청춘이에요. 구십일 세가 돼도. 그래서 이렇게 그 외며, 외부의 몇 년생 이거 사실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늙어서 고생도, 늙어 고생도 사수한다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영혼의 사이클, 윤회의 법칙에 의거하면 나이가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나이가 많은 늙은 상태는 새로운 어린 상태가 빨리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다시 새로운 삶이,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팔십이 되고 구십이 되고 이렇게 해서 희망이 없는 게 아니라 곧 있으면 새싹이 된다라는 새로운 희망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새싹, 우리가 새싹이 돼야 되는데, 씨앗이 돼야 되는데, 아니, 그 좋은 씨앗이 돼서 생을 마감이 돼야지, 이렇게 그 나이 먹었다고 비실비실하고 그냥 쉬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게으르기만 하고 뭐 멍하고 뭐 이러고 있는 상태에서 씨앗이 되면 다음에 태어나는 새로 된 씨앗은 보장이 안 되는 거죠. 젊어서 열심히 살고 나이 들어서 띵가띵가 살고 이게 꼭 좋은 게 아닌 거예요. 젊어서는 편하게 살고 나이 들어서는 고생했다. 우리가 원하는 삶이 아니죠, 그죠? 여러분들 원하는 삶이 아니죠? 젊어서는 아이고 이렇게 직장 좋은 직장에 여행도 잘 다니고 했더니 나이 들어서 돈도 하나도 없고 뭐 뭣도 하나도 안 되고 건, 몸도 아프고 야, 이, 이 노후가 이거 아, 별로 안 좋은데 이렇게 그 불행한 노후다 이렇게 내면적으로 그렇게 보여질 수는 있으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모두 다 행복한 노후를 갖겠지만 혹시라도 노후가 이렇게 남이 볼 때는 불행하다라고 그렇게 보일지라도 여러분들이 늙어 고생도 사서 하는 건데 젊어 고생도 사서 하는 게 아니라 늙어 고생도 사서 하는 건데 그 늙어 고생하면서 수행하고 마음 바로잡고 마음을 잘 닦아내면 젊어서 고생한 것보다 늙어 고생한 게 훨씬 더 낫다니까요. 젊어서 고생했다가 나이 들어서 이제 이렇게 대충 희멀건하게 이렇게 살면 씨앗이, 아, 여름도 중요하지만 가을이 중요해요. 가을. 가을, 가을 거지를 하는데 그 계속 비 오고 가을 거지를 하는데 날씨가 좀 안 맞, 안 받쳐주고 그러면 이, 이 열매가 굵기가 굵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쌀아기밖에 되지 않아, 이게. 물론 이제 봄도 중요하고 여름도 중요하죠. 그러나 가을 또 저장을 제대로 안 해봐. 이걸 어떻게 다 썩어 저장 잘 못하면. 그러니 이렇게 늙, 늙어 고생도 사수한다. 늙어서 고생스러운 것이 육체적으로나 뭐 재물적으로나 이런 건 고생스러울 수 있지만, 아유, 고생, 그런 고생도 일부러라도 하기도 하는데, 늘 그 인도의 이제 바라문들은 나이 들어서 이제 오십이 넘어가고 이제 노후가 되면 유행기를 갖는다라고 그러잖아. 집을 떠난대. 나이 들어서. 집 떠나면 뭐죠? 개고생이요. 집 떠나면. 바라문들이 뭐, 뭐 이렇게 부러운, 뭐 이렇게, 뭐 한 게 있다고, 아쉬운 게 있다고 나이 들어서 집 떠나겠어요. 집 떠나서 고생하는 거예요. 고행하면서 수행만 하는 거예요. 집 떠나면 밥도 얻어먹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나이가 칠십이 돼서 밥 구걸하고 다니고 그래봐. 막상 여러분들이 그런 처지가 돼봐. 내가 인생을 얼마나 잘, 잘, 잘못 살았길래 이 나이 들어서 내가 구걸이나 하고 다니고. 근데 이제 그게 아니다.
설사 이제 돈이 없어, 없어서 뭐, 뭐가 안 돼서 그런 환경에 놓였다 하더라도 내가 선택한 길이에요, 사실은. 젊어서 뭔가 삐끗해서 그래서 그렇게 나이 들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내가 선택한 길이야. 내가 일부러라도 그 뭐 이렇게 유행기를 가져서 이렇게 탁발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수행하는, 나이 들어서 이렇게 수행하는 그런 인도인들 일부러라도 그렇게 하는데 상황이 그렇게 된 것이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의 실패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이러려고 젊어서 실패했는갑다. 어, 그렇지. 젊어서 실패한 이유가 내가 나이 들어서 고생하라고, 이런 고생은 나의 마음을 잘 닦고 수행하고 그러라고 하는 거예요. 늙어 고생도 사서 하는 거예요. 결국은 고생하는 것을 싫어하지 말고 받아들이라. 집에서 이렇게 띵가띵가 노는 것도 좋지만 절이나 사회에 나가서 봉사를 하거나 활동을 하면 사실 봉사하고 활동하고 단체 생활은 굉장히 힘든 거예요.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냥 나 혼자 집에서 이렇게 뚫랑뚫랑하고 그냥 이렇게 노인정이나 한 번씩 왔다 갔다 하고 그냥 나랑 이제 맞는 사람하고만 이렇게 커피나 마시고 예, 연락이나 하고 그렇게 하면 편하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뭐가 성장이 되지 않아. 막 점점 점점 그 약해져. 단체 생활을 하게 되면 절에 이렇게 나오거나 봉사하는 이런 곳에 하게 되면 마음이 안 맞는 사람하고도 같이 있어야 되잖아. 어쩔 수 없잖아. 재수 없는 사람하고도 같이 있어야, 거짓말하는 사람하고도, 속이는 사람하고도, 사기치는 사람하고도 같이, 같이 기도를 해야 되고, 같이 밥을 먹어야 되고, 같이 봉사를 해야 돼. 그렇지만 그것이 늙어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것을 그, 그런 스트레스를 스트레스라고 여기지 않고, 아, 당연한 거구나, 이래 이래 하면서 마음을 단련을 시킨다면 그럼 염라대왕도 무섭지 않게 돼요. 음, 나이 들어서 그냥 편하게 있으면 염라대왕 앞에 가면 무서워. 죽음이 눈앞에 있으면 무섭고 죽고 나서 벌어지는 상황도 너무나 너무나 무서워. 새로 태어날 때도 허둥지둥 허겁지겁으로 태어나. 그럼 엉뚱하게 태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히려 내가 고생스러운 상황을 내가 일부러 자처해서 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또 그런 거에 대해서 마음 쓰, 마음 쓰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그럴 때 예, 염라대왕도 앞에서도 당당하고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고 새로운 삶을 받는데도 허겁지겁 허둥지둥 되지 않고 내가 딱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호박떡을 했어요. 네. 맨날 호박떡 한다고 뭘 하지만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게 호박떡이더라고. 네, 저기다 갖다 놨으니까 갈 때. 오늘 내가 좀 미리 맛봤어요. 좀 떨어진 게 있어가지고 맛을 봤는데 어우, 너무 좋아, 맛있어요. <laughs> 많이 드세요.
선물할.